엄마야, 정말 억수로 이쁘다.
금비야, 너 뭘 그렇게 열심히 봐?
아, 왔나? 저 언니 아들 드레스 좀 봐라. 억수로 이쁘지 않나? 내도 저런 옷 한 번만 입어보면 소원이 없겠다.
아니, 뭐 그런 걸로 소원까지. 좋아. 오늘 내가 금비 널 공주 도깨비로 변신시켜줄게.
그게 참말이가.
응, 나만 믿으라고. 먼저 하얀색 플레이도우에 주름을 잡아서 치마를 만들어줄 거야. 조물조물 손으로 주름을 잡아서 허리에 착 붙여주고 뒤에도 같은 방법으로 착! 한 번 더 조물조물 주름을 잡아서 살짝 겹치게 붙여주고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붙여서 풍성하고 화려한 느낌의 드레스를 만들어줄게. 이제 플레이도우를 가슴 부분에 잘 눌러가며 붙여주고 등에도 같은 방법으로 꾹꾹. 이번엔 모자를 만들 거야. 길게 민 플레이도우에 주름을 잡아서 머리 위에 예쁘게 얹어주고 뒷면에도 한 번 더 예쁘게 진주 스티커를 가운데 붙여서 포인트를 주면 모자 완성! 밋밋한 드레스에 반짝반짝 포인트를 줘볼까? 반짝이 가루와 물풀을 섞어서 드레스 가장자리 부분에 샥샥 칠해주고 모자 가장자리에도 살짝살짝 칠해주면 반짝반짝 화려하고 예쁘게 꾸밀 수 있다고. 마지막으로 예쁜 스티커를 붙여 장식해주면 금비를 위한 예쁜 공주 드레스 완성!
우와, 예쁘다. 정말 공주님 같다.
너네 뭐하냐? 에? 금비, 너 뭘 걸치고 있는 거야?
하리가 공주로 변신시켜줬다. 이쁘제?
야, 구하리! 너 치사하게 왜 금비한테만 옷 만들어줘? 나도 만들어줘! 나도!
아, 알았어. 만들어주면 되잖아. 신비 옷은 물감으로 칠해서 만들어줄 거야. 먼저 흰색 아크릴 물감으로 상의를 칠해주고 검은색 아크릴 물감으로 바지를 칠해줄게. 이번엔 자켓을 만들어 볼게. 가느다란 붓으로 팔 부분까지 꼼꼼하게 조심조심 칠해야 돼. 쓱싹 쓱싹.
마지막으로 분홍색 아크릴 물감으로 리본을 칠해주면 신비를 위한 멋쟁이 정장 완성!
어떠냐? 내가 바로 멋쟁이 도깨비 신비님이시다.
옷이 날개라 카더니 못난이 니도 그래 입으니까 좀 있어 밴다.
야, 그건 내가 할 말이거든.
얘들아.
응? 신비랑 금비 옷차림이
꼭 신랑 신부 같은데? 이렇게 놓고 보니 둘이 꽤 잘 어울리는데?
그러게, 아주 환상의 커플이네. 뭐라는 거야?
너희들 지금 장난하나?
얼레리 꼴레리 신비랑 금비랑 커플이래요.
커플이래요.
커플이래요. 결혼한대요.
야! 오늘 내가 만든 신비와 금비 의상이 귀엽다고 생각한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줘. 구독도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